할렐루야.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정말 알았더라면 노아시대 때 홍수 심판이 정말로 일어날 것을 알았다면, 홍수 심판을 알았다면 누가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업을 하였겠습니까? 돈을 준다 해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일단 방주에 타는 것이 우선이었습니다. 이 시대가 그와 같이 그러하다. 인자의 임함이 그러하다. 노아시대 방주 홍수 심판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을 읽어보면 마치 앞으로 오실 재림 주님에 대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역사를 감행하실 때 이러한 일이 일어난다. 마치 미래형으로 보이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미래형이 아닙니다. 그 시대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인자가 왔으니 연애에 빠지지 마라. 남자와 여자의 사랑에 빠지지 말고 사업에 빠지지 말고 먼저 나를 쫓아라. 진리 방주에 타야 되지 않겠냐. 아주 간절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서운 말씀이었습니다. 섬뜩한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듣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영옥에 갇히게 된다. 너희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영옥에 갇히게 된다. 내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러 갈 것이다. 수천 년 전 노아 시대 때 노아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죽은 사람들이 구천을 떠돌고 영옥에 갇히게 되었다. 내가 영으로 살림을 받게 되면 그곳에서 복음을 전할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 내 복음을 들으라. 내가 전하는 말씀을 듣지 않으면 너희들도 그러한 영옥에 갇히게 될 것이다. 이러한 말씀을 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에게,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에게는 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제자들에게는 하셨겠지요. 믿음 좋은 제자들 앞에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죠? 그러나 성서에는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말씀은 공개적으로 선포할 수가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안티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적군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실 수가 없었겠지요. 그럼 시집가지 말아야 됩니까? 결혼하지 말아야 됩니까? 사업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그 복음을 가지고 복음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는 아담이 되어라는 것입니다. 하와가 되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짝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연애 중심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사랑 중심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노아 시대 때 남자의 사랑, 여자의 사랑, 돈의 사랑이 문제였습니다. 노아 시대뿐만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 시대 마찬가지고 시대 시대마다 사람이 존재하는 곳은 사랑과 물질 때문에 죽고 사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랑이 최고지 않습니까? 그리고 물질이 최고지 않습니까? 복음이 최고입니까? 진리가 최고입니까? 대답해 보시길 바랍니다. 진리가 최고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최고입니까? 아니면 남자 여자 사랑하는 게 최고입니까? 아니면 자식 사랑이 최고입니까? 아니면 물질 사랑이 최고입니까? 여기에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나는 진리 사랑이 최고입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제일입니다. 이러한 말을 쉽게 툭 튀어나오면서 고백을 한다면 네, 반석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 할 수 있겠죠. 먼저는 하나님 사랑입니다. 부모님이 하나님 사랑으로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 자녀가 부모에게 효를 하고 나라에 충성을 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물질 때문에, 남녀와의 사랑 때문에 인생이 왔다리 갔다리 하게 되면 자녀는 진짜 교육을 못 받게 되는 겁니다. 사람처럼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볼 수 없기 때문에 학교에서 보여주겠습니까? 학교 선생님이 그 모습을 보여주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항상 생명을 중심하는 말씀을 들어야지만이 가능한 삶이 될 것입니다. 결혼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정말로 중요합니다. 아주 소중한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그 사람의 인생을 책임져야 됩니다. 하나가 되어서 구원의 길을 가야 합니다. 행복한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뜻 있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떤 사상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자신의 생각만을 맞추어주는 사람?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별하게 됩니다. 물질을 중심한다? 물질이 없으면 이별하게 됩니다. 그럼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진리를 사모하는 마음이 같아야 합니다. 그러면 많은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사라가 어려움을 헤쳐나갔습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어떻게 다른 남자에게 몸을 팔 수가 있습니까? 왕에게 몸을 팔 수가 있습니까? 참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있으면 이럴 수가 없어. 이게 정말 섭리끼리 맞나? 우리 남편이 정말 하나님 세운 자가 맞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맞나? 그 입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맞나? 아니야. 맞으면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어. 충분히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의심하고 그리고 돌아설 수도 있습니다. 이 남자 내가 믿지 못하겠어. 누구처럼? 롯의 아내처럼. 사라도 소금기둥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새길 수 있었을까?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남편을 사랑하지만 <clears throat> 물질을 사랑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너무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남편을 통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살아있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라는 그 길을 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 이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럽습니까? 그것을 충분히 이겨나갈 수 있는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그 화를 참지 못하지 않습니까? 순교를 원치 않는 시대입니다. 나의 목숨을 원치 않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어떤 일이라도 명분이 될 수가 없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만일 알았더라면 말씀 주간이었습니다. 알았더라면, 알았더라면 그러지 않았겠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미래는 알 수가 없으니까. 알 수 있는 것은 과거밖에 없습니다. 어제 일밖에 없습니다. 오늘 일도 알 수가 없습니다. 만일 알았다면 그렇게 하였겠습니까? 그러한 선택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일 알았더라면 어, 저, 저게 복이구나. 그러면 선택을 하죠. 몰랐기 때문에 선택을 못하는 것이고, 만약에 화가 준비되어 있다 그러면 선택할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의 제자들은 화가 이미 예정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러면 내가 죽는다. 사랑하는 가족을 잃을 수도 있다. 내 물질을 다 잃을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섬겼습니다. 예수님이 전하는 말씀을 생명시했습니다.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경의를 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한 고귀한 피 흘림의 역사를 통해서 기독교라는 거대한 이 땅의 나라를 실현시켰습니다. 우리는 그 속에 국민이 되었고 이제 우리는 주인이 되었습니다. 바이블 미디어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뜻을 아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시고 더더욱 힘을 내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시간이 지나면 많은 이들이 아마 존경을 표하게 될 것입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만일 알았더라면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몰랐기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하고 화가 들이닥쳤을 때 바로 고개를 숙이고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면 다 새롭게 부활될 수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악평과 저주의 삶으로 하나님을 더 멀리하는 삶을 택해버렸습니다. 저희들은 그러한 삶을 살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양화진 방문을 합니다. 너무나 너무나 고귀한 뜻 있는 땅으로 갑니다. 하나님, 그리고 주일 예배 거룩한 은혜의 주일 예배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가 되게 하소서. 각종 사건 사고를 다 피해가게 하소서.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